쿨제로입니다. 어, 오늘도 간단하게 편집 같은 거 없이 실시간 스트림으로 바로 바로 설명하도록 하죠. 간단하게 그 간단하게 오 분 내로 끝낼 수 있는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onsored transaction, 그 Waves가 가진 기능 중에 하나인데 이게 아, 설명하기가 좀 어렵게 합니다. 번역하기도 어렵죠. Sponsored transaction, 스폰 받은 transaction, 스폰 받은 거래. 그러니까 이 뭘 스폰 받았냐, 뭐 수수료를 스폰 받았다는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custom token fee 이거랑 같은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쨌든 간단하게 말하면은 Waves 블록체인 내에서 수수료를 Waves 말고 다른 토큰으로 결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의 경우, 이더리움의 경우 아이씨오 하면 여러 가지 토큰들이 나오죠. 뭐 질리카, 뭐 대표적인 질리카가 있는데, 질리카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하려면은 가스비가 듭니다. 가스비가 이더리움으로 나가죠. 이더리움 블록체인 내에서 왔다 갔다 하는 transaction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나갑니다. Waves 내에서도 Waves가 만들어낸 토큰들, 여러 가지 토큰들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Waves가 소모됩니다. 그런데 요거를 Waves 말고 그 그냥, 그냥 토큰으로, 뭐 아까 질리카 예를 들었지만 예를 들어 질리카로 이제 수수료가 결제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거래소 내에서는 사실 뭐, 뭐 결제를 하든 뭘 하든 수수료 뭐 입금 출금하든 전부 다 그 해당 토큰으로 결제가 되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큰 의미가 없지만은, 이게 지갑 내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위해서는 지갑 내로 서로 주고받을 때는 Waves가 나가는데, 이게 무슨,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 중요한 거냐, 뭐 중요한 기능이냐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시지만은 나름 괜찮은 기능이라고 생각하는 게, 예를 들어서 뭐 토큰을 만들어 가지고 어떤, 지금은 이제 블록체인 자체, 블록체인 암호화폐 자체가 그렇게 널리 퍼지지 않았으니까 뭐 먼 훗날에 뭐 꿈날 같은 이야기인데, 나중에 만약 이게 뭐 대중화가 되고 진짜 그렇게 되고 뭐 토큰들이 자신들만의 이 생태계를 만들었을 때에 그때에 이제 빛을 발하게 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뭐 질리카 이야기를 자꾸 질리카로 예시를 들려니까 그건 이더리움이니까 그냥 Waves 블록체인 내에 A라는 토큰이 있다고 칩시다. 그 A라는 토큰을, A라는 토큰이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와퍼 코인 하죠. 와퍼 코인, 와퍼 코인. 그 버거킹의 와퍼, 러시아 버거킹, 러시아 버거킹에서는 이 와퍼 햄버거를 먹을 때마다 이 와퍼 코인을 주는데, 이게 지금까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예전에 있었는데 와퍼 코인을 블록, 그 Waves 블록체인 내에 있는 토큰입니다. 그 와퍼 토큰을 줍니다, 고객들한테. 그리고 그걸 모아가지고 마일리지처럼 그걸 모으면은 뭐 일정 정도의 와퍼 코인을 모으면은 그 가지고 와퍼 햄버거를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건데, 그러니까 근데 이 와퍼 코인을 내가 와퍼 버거를 먹고 와퍼 코인을 받았다고 칩시다. 근데 뭐 내가 쓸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뭐 양도하거나 뭐 하여튼 사고 팔 수 있는데, 그 사고 파는 거를 사고 팔 때 수수료가 Waves 나갑니다. 왜냐하면 Waves 블록체인 내에서 이 일어난 transaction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sponsored transaction 기능을 이용하면은 Waves를 Waves로 지불할 필요 없이 와퍼 코인에서 수수료를 제하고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예를 들어 그러니까 이게 와퍼 코인을 보내기 위해서는 현재로서는 그 sponsored 기능을 sponsored transaction 기능을 사용하지 않으면은 Waves로 수수료를 결제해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Waves를 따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난 그냥 Waves 관심 없고 와퍼 코인만 하고 싶은데, 이 와퍼 코인을 사고 팔기 위해서는 Waves가 있어야 되니까 이 따로 가서 뭐 Waves를 사야 되고 이렇게 되는데, 그런 거 필요 없이 sponsored transaction 기능을 사용하면은 와퍼 코인만으로 그냥 Waves 필요 없고 와퍼 코인만으로 이제 Waves 블록체인 내에서 이게 왔다 갔다 거래하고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와퍼 코인만의 생태계가 생태계를 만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Waves, Waves 블록체인 내에서 와퍼 코인만의 생태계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뭐 나, 나중에 뭐 훗날 뭐 어, 모르죠. 나중에 유, 그 이게 정말 퍼지고 대중화되고 그러고 나면은 뭐 Waves 블록체인 내에 뭐 와퍼 코인, 와퍼 토큰이라든가 다른 토큰을 이용하고 있음에도 Waves는 어 Waves가 뭐야? Waves는 나 처음 들어보는데 이런 이런 날이 올지도 모르죠. 진짜 그 토큰만의 생태계가 확립되는 날에는. 자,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게 미래의 비전인데, 이게 어떻게 작동하느냐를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sponsored transaction이지 않습니까? 스폰 후원을 한다는 거죠. 그 수수료를 후원한다. 누가 후원하느냐? 와퍼 코인 이야기를 예를 들었으니까 와퍼 코인이 후원하는 겁니다. 뭔 소린가 하면은 자기 그 이 sponsored transaction 기능을 이 와퍼 코인 발행자가 여기서 뭐 버거킹이긴 한데 어쨌든 러시아 버거킹이긴 한데 그 러시아 버거킹 그 러시아 버거킹 지갑에서 이거를 활성화 시켜줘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흘러가냐면은 러시아 버거킹 Waves 지갑 안에 Waves를 천 개 넣어 놓습니다. Waves를 천 개 넣어 놓죠. 그러면은 이 천 개가 수수료의 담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와, 유저들은 이 와퍼 코인을 수수료를 지불하는데 이 수수료가 누구한테 갑니까? 마이너들한테 가죠. 근데 마이너들이 와퍼 코인을 받을지 안 받을지 그거는 와퍼 코인은 솔직히 마이너들이 받아서 뭐 하겠습니까? 이걸 러시아 버거킹에서만 사용되는 건데. 하지만 이거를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거를 사용하려면은 결국 마이너들은 Waves로 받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중간에 러시아 버거킹이 끼어가지고 사용자는 와퍼 코인으로 수수료를 지불합니다. 그러면 그 여기에 해당하는 수수료만큼의 Waves를 러시아 버거킹에서 마이너들한테 Waves로 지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러시아 버거킹이 담보를 서게 되는, 담보를 선다고 하면 맞나요? 하여튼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Custom 토큰으로, custom 토큰의 발행자가 그 custom 토큰의 발행자가 그만큼의 Waves를 자기 지갑, 지갑 안에 넣고 마이너들에게 대신 Waves로 지급을 해주는 그런 겁니다. 설명을 제대로 드렸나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런, 이게 바로 sponsored transaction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어 그냥 자꾸 자꾸 뭐냐 제가 A 토큰을 발행했다고 칩시다. A 토큰을 발행했는데 그 이 토큰 A 토큰을 발행하고 이 토큰으로도 이제 수수료 Waves 따로 필요 없이 이 토큰으로 수수료 결제를 할 수 있게 만들려면은 제 지갑 안에 그만큼의 Waves를 넣고 수수료, 제 토큰의 사용자들은 제 토큰으로 수수료를 내는데 그만큼에 해당하는 Waves를 제가 마이너들에게 지급을 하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뭐, 뭐 제가 한번 수고 더 하는 거죠. 토큰의 발행자가 수고 한번 더 해주는 거죠. 하지만 다시 말하지만 이렇게 수고를 한번 더 함으로써 이 제 토큰만의 그런 생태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죠. Waves 따로 필요 없이 이 토큰만으로 생태계가 굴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뭐 간단한, 간단하게 끝냈네요. 혹시나 제가 설명이 부족했거나 뭐 잘 못 알아듣겠다, 아니면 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어, 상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 동네 제가 돌, 돌봐주는 길고양이 사이에 전염병이 돌아가지고 제가 그것 때문에 지금 정신없어가지고 어떻게 따로 막 편집하고 막 그림 넣고 뭐 뭐 뭐 어디서 뭐 하고 이렇게 편집을 할 짬이 없어가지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바로바로 어, 짤막짤막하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뭐 바로 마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